중국의 LCD 생산은 2018년에 이미 한국을 앞섰습니다.
향후 중국이 세계 1위 생산국가의 자리를 유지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OLED 생산의 경우 아직 한국이 우세하지만 중국이 빠르게 추격 중입니다.
기술 혁신이 가속화됨에 따라 지능화된 데이터 관리가 필요한 시대. 다품종 맞춤형 생산 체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한 스마트 팩토리 구축이 필요한 시대. 혁신 제품 개발을 위한 신소재 사용과 공정의 고도화로 지능화된 산업 특화 공정 구축이 중요해진 시대. 물론 많은 기업에서 AI를 통해 업무 혁신을 꾀하고 있지만 IT, 금융계통에 취업하는 AI 개발자가 많아 산업 현장에 특화된 인력 수급이 매우 어려운 상황. 그래서 현장의 어려움을 해결하기 위해 KDIA가 나섰다. 디스플레이 산업을 이해하는 AI 전문가 육성을 위한 KDIA의 교육. 어디서도 만날 수 없었던 직무별 맞춤형 교육. 이론과 실습 지도의 교육과정. 산업 현장 데이터 활용을 통한 현업 적용도가 강화된 교육. 실습을 통한 효과적인 교육이 가능한 KDIA AI 산업 전문 인력 양성 교육. 재직자라면 누구나 무료로 이론부터 실습까지 체계적으로 배울 수 있는 KDIA AI 산업 전문 인력 양성 교육. 이미 수많은 수료생이 KDIA AI 산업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을 통해 현장의 큰 축이 되고 있습니다. KDIA AI 산업 전문 인력 양성 교육은 리더 과정, 중간 관리자 과정, AI 융합 전문가 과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리더 과정은 AI 기술 적용을 희망하는 기업 리더를 위한 기술 및 사례 중심의 과정으로 AI 도입을 위한 전략 수립 가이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중간 관리자 과정은 소프트웨어 활용 경험이 없는 일반 직군 교육생도 수강 가능한 과정으로 데이터 분석, 시각화 및 머신러닝 실습이 가능하며 시나리오 기반 문제 해결 및 AI 융합 전문가 교육 수료생을 멘토로 만날 수 있습니다. AI 융합 전문가 교육은 소프트웨어 및 AI 전문가 대상으로 디스플레이 기업의 AI 도입 시나리오 기반 실습과 도메인 핵심 지식, AI 모델 설계 기술 및 AI 도입 컨설팅 역량 강화를 위한 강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 산업과 AI 융합 교육을 통해 디스플레이 제조 산업 혁신을 선도할 현장 맞춤형 산업계 리더 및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교육. 급변하는 기술 변화 속도에 맞춰 산업 현장에 바로 활용 가능한 AI 전문 인력 양성과 현장 인력의 직무 대상별 체계적인 수준별 AI 교육을 통한 AI 인력 수급 불균형 해소를 원한다면 KDIA AI 산업 전문 인력 양성 교육에서 시작하세요. 네, 있습니다. 지금 디스플레이 무크에서 디스플레이 일잘러를 위한 AI 강의를 무료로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차세대 디스플레이 기술에 적용될 AI 기술과 전망을 톺아볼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